자, 일단 요 방패 문양 먼저 하겠습니다. 자, 방패 문양은요, 왼쪽에 보이시는 요 사각형, 요 문양의 응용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의 같아요, 사실은. 그럼 왼쪽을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서 오른쪽이 좀 달라지겠죠. 자, 어쩔 수 없이 얘는 두 개를 같이 합니다. 자, 왼쪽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은 아마 쉽게 이렇게 하셨을 겁니다. 사각형 하나 그리고 여기에 가로선과 세로선을 그으셨겠죠. 자, 이 아이들을 정렬을 이용해서 맞췄을 겁니다. 그죠? 자, 여기서 이 자체를 선으로 바꿔서 면으로 처리한 다음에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를 offset path를 이용하셔도 큰 관계는 없습니다. 중요한 건 끝에 살짝 동글동글 하니까 저는 그냥 offset으로 하겠습니다. 이때 조인을 round로 바꾸시면 약간 동글동글하게 쉽게 만들 수 있겠죠. 자, 잠깐만요. 자, 그럼 이렇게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자, 겉에 있는 도형과 안쪽에 도형 두 개를 그렸어요, 일부러. 자, 겉에 있는 도형은 아직 건드리지 않을 거니까 잠깐 숨겨놓고, 자, 안쪽에 있는 도형만 뭐 하면 됩니까? Pathfinder로 잘라주면 되죠. 그리고 ungroup, 불필요한 거 지우고 이 상태로 그대로 한 번 더 잘라줘야죠. 왜냐면 이렇게 생긴 아이들은 대부분 구멍이 뚫려있는 형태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상태에서 Pathfinder로 한 번 더 잘라서 안쪽에 있는 도형을 이렇게 뚫어주는 거죠. 네. 그럼 이게 끝이에요. 자, 그러면은 이 아이들은 배경에다가 색깔 하나 딱 그려주고 앞에 있는 아이를 흰색 딱 주면 원하시는 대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러면서 한 가지 더 이야기를 하자면 스포이드로 찍는데 색깔이 안 가져와져요 라고 하실 분들이 계셨어요. 자, 스포이드 툴에 보시면 컬러 가져올 때 이거 보이시죠? Transparency. 앞에 투명한 막이 있다면 그거를 뭐 해라? 빼고 해라. 요거 해제하시면 다 먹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부러 왼쪽에 있는 아이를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어, 각도가 제가 잘못 그렸군요. 그럼 요거는 이렇게? 아, rotate, reflect로 하겠구나.
자, 반대로 잡아서 돌렸어요. 이렇게 잡아주시면 끝납니다. 자, 그럼 이 동그라미 형태는 이 왼쪽에 있는 이 형태를 약간 응용한 케이스라서, 자, 왼쪽에 있는 이 형태를 할 줄 아신다면 거의 가능합니다. 자, 진행해 볼게요. 차이점이 있다면 오른쪽에 이 아이는 사각형이 아니라 동그라미로 그린다는 겁니다. 자, 동그라미로 하나 그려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저는 자, 일부러 선으로 바꿔놓고 할게요. 잘 보이게. 자, 그 상태에서 직접 선택 툴로 왼쪽에 있는 포인트를 그대로 살짝 올려줄 겁니다. 왜냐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 가장 넓은 위치가 위에 있거든요. 하트 만들듯이. 자, 그러고 나서 Alt를 눌러서 쓱 구부려 줍니다. 네, 이런 식으로 살짝 구부려 줄 거예요. 자, 아래에 있는 것도 약간 좁게, 자, 이렇게 쓱 내려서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한쪽에 대한 문양을 어느 정도 맞춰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런 모양이 어느 정도 갖췄다면 이제 여러분들은 좀 꺾어도 돼요. 이렇게 살짝. 반대쪽을 똑같이 맞출 수는 없잖아요, 사실상은. 그래서 반을 지워버려요. 네, 한쪽 모양만 쓱 맞추시면 돼요. 이거 뭐 펜 툴로 하셔도 사실 관계는 없고요. 뭐 아니면 사각형 툴 가지고 하셔도 돼요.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맞춰놓은 상태에서 저는 그대로 반전을 시켜서 붙일 겁니다. Reflect tool 가지고, 자, 기준 Alt 누르고 클릭이죠. 해서 카피. 그럼 보시는 것처럼 어느 정도 모양이 났죠. 약간 아쉬운 것 같으니까 위에 부분을 조금 더, 네. 그리고 겹쳐져 있는 점 두 개는 연결. 단축키는 컨트롤 J였죠. 자, 그러고 나서 보시면 위에 있는 느낌하고 비교를 해봅니다. 제게 조금 더 넓은 느낌은 드는데 약간씩 더 조절하시면 가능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자, 어느 정도 형상이 갖춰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하실 일은 안쪽에 있는 것과 조금 더 주변 부분을 부드럽게 만들어 줘야 될 일입니다. 자, 그래서 저는 좀 줄일게요. 자, 아까처럼 미리 자, 복사를 한번 하고요. 자, 맞춰줍니다. 정렬로. 자, 정렬한 다음에 복사하는 게 낫겠네요. 다시 할게요. 복사. 자, 그대로 Pathfinder로 잘라줍니다. 아까 사각형이랑 똑같죠? 그 다음에 ungroup 하고요. 자, 남긴 아이를 빼고 지워줄게요. 자, 아까 이 아이를 제가 offset을 처음에 걸었으면 좋았겠지만 안 했던 상태니까 그냥 이대로 저는 선의 두께를 주고 바깥쪽으로 뺀 다음에 코너를 동글동글하게 바꿔줄게요. 물론 안에 있는 이 아이들도 면으로 바꾸면 아까랑 사실 똑같은 개념인데 약간 바꾼 케이스죠. 그리고 미묘하게 차이가 있는 게 뭐냐면 왼쪽에는 딱 끝에 맞아서 떨어졌잖아요. 얘는 살짝 겹쳐졌거든요. 차이가 좀 나요. 그래서 그냥 저는 선의 두께를 조금 더 줬어요. 단순하게. 그럼 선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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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니까 얘네들 그대로 도형화 시켜라. Expand Appearance. 자, 그랬더니 면이고 면이고 면이고. 자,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Pathfinder로 한번 마무리를 해주셔야겠죠. 만약에 요 구멍이 뚫린 위치와 둘이 바뀌었다면은 reflect 가지고 좌우 뒤집어 주시면 되는 거잖아요. 이거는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니까. 자, 차이점 비교해 보시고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뭐 위에 게 더 이쁘다, 아래 게 더 이쁘다 이런 걸 떠나서 원리를 알고 되는 게 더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런 차이점만 더 보시면 되겠습니다. 슥. 자, 이 형태에서 컬러는 중요하지 않았어요. 중요한 건 모양 만드는 요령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한번 살짝 보여드렸는데 한 번 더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일부러 자, 여러분의 좀 시각적인 어, 견해를 넓히기 위해서 요 눈금자를 켜서 보여드릴게요. 자, 컨트롤 R을 누르시면 눈금자가 튀어나옵니다. 위치는 메뉴 View에, 자, 컨트롤 R이 어딨니? 블러라는 곳에 있습니다. 자, 위에서 아래로 쓱 내려주시면 가이드라인 꺼낼 수 있고요. 또 하나 꺼내면 가이드라인 또 꺼낼 수 있습니다. 당연히. illustrator는 특이하게 이 가이드라인을 내가 원하는 대로 잠궜다가 풀렀다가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잠깐 숨겼다가 나타났다 할 수도 있습니다. 두 가지. 자, 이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는요. illustrator에서 진행하는 이 가이드라인은 도형에서 가이드라인으로 만들 수도 있지만, 도형을 강제로 가이드라인으로 만드는 단축키도 있지만, 반대로 이 가이드라인을 도형화 처리도 가능합니다. 무슨 말이냐? 패스파인더에서 잘라도 그대로 도형으로 바뀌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때에 따라서는 아예 잡을 수 없게 만들거나 숨기게 만들거나 하는 기능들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자, 이런 개념들을 알고 계신다면 좀 더 수월하게 쓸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형태를 하나 만들어 놨고요. 자, 가이드라인 하나 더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가이드라인 선 세 개를 정렬로 딱 맞춰주시면 좀 더 다루기 편하실 거예요. 물론 약간 차이가 있긴 하지만. 그럼 이 자리에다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형 툴을 이용해서 Shift를 눌러서 끝에 모자, 모서리에서 쓱 그려냅니다. 하나 그렸죠? 조금 어, 제가 보기에는 큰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진행할게요. 저는 이 아이를 이용해서 일부러 카피를 하나 하고요. 이거를 그대로 쓱 위로 올립니다. 이때 어, 어떤 분들이 똑같은 크기 아닌가요? 라고 하시는데, 아, 실제로는 이 아이는요, 사이 간격이 똑같지는 않아요. 이 둘의 동그라미가 잘 보시면 위에가 미세하게 좀 작습니다. 비율이 좀 달라요. 그대로 가셔도 관계는 없지만 나중에 해놓고 보시면 뭔가 약간 언밸런스하다는 느낌을 좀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조금은 더 작게 줄여줍니다. Shift 반드시 눌러주시고 많이 작아지진 않아요. 아주 미세한 차이예요. 그리고 그대로 저는 카피를 해서 Shift 누르고 아래 딱 맞춰줍니다.
사이가 떨어지지 않게끔 붙여주시는 게 요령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대신에 찌그러뜨리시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요 사이가 거의 붙거나 약간의 미세한 차이 정도만 나면 됩니다. 자, 위에 있던 것보다는 좀 작, 제가 크게 그렸기 때문에 약간 차이는 좀 날 거예요. 자, 여기까지 되셨나요? 자, 그럼 이 상태에서 가이드라인 숨겨놓고 할게요. 자, 컨트롤 세미콜론으로 어, 누르면 숨겨집니다. 자, 보시고 계신 상태에서 전부 다 선으로 바꿀 거고요. 선의 두께 모두 적당하게 주겠습니다. 자, 너무 겹쳐 있으면 조금 보기 그러니까 약간은 더 띄우겠습니다. 자, 직접 선택 툴로 저는 S에서 시작하는 요 위에 도형의 오른쪽 하단 부분에 있는 이 선을 지울 거예요. 그리고 아래에 있는 도형에서 왼쪽 상단에 있는 부분을 지울 거예요. 자, 그럼 고민하지 않아도 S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 그럼 요 중간에 있는 점을 선택을 해서 연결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일단 S는 끝났어요. 뭐 디테일한 건, 아, 디테일한 건 나중에 얘기하고. 그 다음에 동그라미 O라고 하는 부분에서 자, 이 부분을 음, 자, 이렇게 연결을 할 건데요. 그 연결을 해주는 아이가 바로 여기 있는 앵커 포인트와 이 S의 끝에 있는 앵커 포인트를 연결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어, 그래서 그냥 고민하지 말고 바로 연결한 다음에 어차피 중간에는 점이 필요 없기 때문에 날려주기만 해도 어느 정도 맞아 떨어지기는 해요. 하지만 문제는 뭐냐면 이 동그라미에 들어가 있는 이 부분이 너무 많이 훼손이 된다는 거죠. 뭐 운이 좋으면은 이 중에 위에 있는 포인트만 잡아 움직일 수 있긴 하겠지만 쉽지는 않기 때문에 그게 어려우니 저는 일부러 이쯤에 점을 하나 추가를 한 다음에 이 선을 날릴 거예요.
자, 그래서 펜 툴로 점 하나 추가, 직접 선택 툴로 이 부분을 지워줍니다. 자, 띡. 자, 이때 주의하셔야 될 게 뭐냐면, 저는 분명히 선을 잡아 지웠거든요. 근데 가끔 이제 이런 분들이 계세요. 여기 있는 이 점을 끊어버려요. 지금 제가 컨트롤 바에 있는 요걸로 툭 하고 끊습니다. 그럼 위에 선과 아래 선은 이제 따, 따로따로죠. 근데 이 상태에서 선택 해제를 하고 이 선을 다시 지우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 그럼 뭐가 다른가요? 라고 얘기하실 수 있는데, 그럼 여기 보이는, 잘 보면 이 자리에 X라고 지금 써있는 게 보이시죠? 미세하게. 저게 뭐냐면 선이 있고요. 그 다음에 따로 포인트라고 되어 있는 이 점이 하나 따로 있는 거예요. 이 X 표시는 전체 도형의 어떤 중심이라는 표시도 하지만, 요거 여기가 중심이에요 라고 하는 표기도 하지만, 또 다른 의미로는 그냥 자체 점 하나, 이걸 의미하기도 하거든요. 이것 하나 때문에 내가 원하는 기능을 못 만들기도 하고요. 때로는 인쇄나 다른 어떤 작업을 할 때 이 표기 하나가 어떤 현상을 일으키냐면, 인쇄를 했을 때 때로는 화면에 이렇게 은하수처럼 반짝반짝반짝반짝반짝반짝 하얗게 어떤 스프레이를 쫙 뿌려내는 듯한 효과를 만들어내요. 그냥 인쇄사고죠. 쉽게 말하면 원인을 못 잡을 만듭니다. 왜 도대체 뭐가 문제지? 라고 아무리 잡아도 안 나와요. 근데 저 점 하나 딱 지우잖아요? 해결이 돼요. 실제로 제가 그래 봤거든요. 그래서 몇 번을 인쇄를 잘못 찍어가지고 사고를 내본 적이 있는데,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저런 남아있는 잔류, 이 점 때문에 생기던 문제들이라는 거죠. 다행히 웹쪽에서는 이런 문제들이 엄청나게 심각한 문제를 일으킨 적은 아직 없지만 모르는 일이에요. 사실은 있으면 안 되는 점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런 것들은 여러분들 확인하시고 깨끗하게 지워야 된다. 이런 거 그때그때 지워야지 나중에 지우면 못 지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점을 이 S의 끝에 들어간 이 점과 연결을 해줄 건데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저는 이렇게 쓱 가져와서 연결을 하세요 라고 앞전 시간에 얘기를 드렸는데 사실 필요 없어요. 그냥 두 개의 점을 다이렉트로 연결했다가 바로 두 개의 점을 어, 단축키로 하, 두 개의 점을 위 요 버튼 보이시죠? 빼셔도 돼요.
상관없어요. 왜냐면 우리가 원하는 건 연결된 상태에서 위에 핸들과 아래 핸들 두 개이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위에 핸들을 조절, 아래 핸들을 조절하시면 중간에 앵커 포인트가 없어도 원하는 모양을 크게 어렵지 않게 만들어내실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구현이 되는 거죠. 물론 사실상은 S는 약간 위에 간 완전한 동그라미가 아니라 미, 미약하게나마 좀 찌그러진 형태는 맞습니다만 그것까지 컨트롤하기는 조금 힘드니까 일부러 자, 가로 세로 사이즈 똑같은 형태의 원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조금 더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부러 약간 두께를 좀 주고요. 자, 이 형태는 그대로 약간 모자르다면 이렇게 길게 조금 더 빼도 됩니다. 약간씩은. 자, 대신에 닿으면 안 돼요. 자, 그대로 expand 처리해서 저는 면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자, 끝나느냐? 사실은 그렇지 않죠? 자, 두 가지 작업을 하겠습니다. 하나는 이 선, 자, 세그먼트 툴 가지고 요 위치 S 부분에 슬쩍, 원래는 각도가 정해져 있겠지만 하나 긋고요. 그 다음에 요 A 쪽 직선인지 아닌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직선이네요. 그럼 이 자리도 요 각도 라인에 맞춰서 일부러 저는 이렇게 한번 대고 옮겨서 맞춰줍니다. 그럼 이대로 우리는 이 선 두 개를 Pathfinder로 자르면 되겠죠. 잘랐고요. 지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양 틀은 나왔는데 약간 뾰족합니다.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약간 미약하게 offset을 걸어서 라운드 처리된 형태로 조금 더 크게 만들어 주시면 모서리 부분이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지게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버전을 어, 낮은 거 쓰신 분들한테는 이게 가장 특효약일 거고요. 개인적으로 이걸 좀 좋아하고, 아닌 분들은 요거 라운드 값으로 조금 줄이는 방법도 있기는 하겠죠. 이런 식으로, 그죠? 자, 자, 완성되었습니다. 자, 현재 보고 계신 형태는 동그라미 그 직선 있잖아요. 자, 이 직선을 rotate tool 가지고 자, Alt 누르고 가운데를 클릭할 거예요. Rotate가 안 먹니? 자, 키보드 Alt 누르고 클릭합니다. 그럼 전체 여덟 개를 만들 거니까 당연히 삼백육십 나누기 팔이겠죠. 사십오 도예요, 사실은. 자, 카피합니다. 컨트롤 D. 자, 보시는 것처럼 약간 겹쳐져 있으면 돼요. 자, 그런 다음에 뭐 할 거냐면 저는 적당하게 선의 두께를 만들어 낸 다음에 그대로 면 처리를 하겠습니다. 띠롱. 그리고 그대로 Pathfinder를 합치겠습니다. 사실 잘 하면은 요 튀어나온 아이들이 없어요. 근데 이제 저처럼 막 하면은 튀어나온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정리를 좀 하셔야 하고요. 그래서 하나 딱 카피했을 때 보고 해야 되는데 그냥 했어요. 이렇게 딱 깨끗하게 지우고 하면 되겠죠? 자, 그럼 뭐 하면 되느냐? 자르면 돼요. 자, 그러면 이 아이의 블랙과 동일한 색깔을 찾아서 지우고, 어, 바깥에 거 안 지웠네? 그러면 다 나왔잖아요. 그쵸? 각도가 달라요. 한 번 더 돌리시면 돼요. 나누기 이, 끝. 네. 사실 아래에 있는 세 개는 이 형태랑 다 똑같은 기능입니다. 오른쪽 끝에 거 같은 경우는 뭘 잘하면 돼요? 동그라미 하나랑, 동그라미 하나랑 요거, 그 다음에 직선. 이것만 잘 만들어내면 나머지 다 만들 수 있죠. 왜냐면 백이십 도 돌리면 되잖아요. 그렇죠?
왼쪽에 거는 지금 방금 했던 기능을 그대로 더 단순하게 시킨 아이잖아요. 동그라미가 있고 위에 사각형이 있습니다. 이 사각형을 위에 부분은 못 작으니까 스케일 툴로 슬쩍 줄여주시면 작아지죠? 대신에 겉에가 동글동글 해야 되는데, 자, 여기는 각이지고 겉에는 동글동글해요. 그럼 처음부터 동글동글 해야 되니까 offset으로 살짝, 아니면 직접 선택 tool로 radius를 걸어 주시든지 버전에 따라서 뱅글뱅글 돌리면 끝이죠. 음. 어, 기본 개념들은 다 같습니다. 중요한 거는 어떻게 하면 내가 효율적으로 만들 수 있는 것인가. 잘 모르면 뭐 하나하나 돌려가면 만드실 수 있는 거고, 아니면 요 면 하나 어떻게든 만들어가지고 뱅글뱅글 돌릴 수도 있는 것이고, 여러분의 자유인데 빠르고 정확하게 만들 수 있는 요령이 중요하다는 거죠. 자, 여기까지 하고요.